한 기업이 있었습니다. 한때는 거인이었죠. 그런데 이 기업이 생존을 위해 모든 걸 걸었습니다. 그 승부수가 뭐냐고요? 바로 전기차 시대의 심장, 니켈이라는 단 하나의 자원입니다.
만약 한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 이 전기 시대의 새로운 황금이라고 불리는 니켈의 미래 전체를 걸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거대한 도박의 주인공 STX가 던진 정말 담대한 승부수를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STX의 이 극적인 승부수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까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죠.
네, 모든 이야기에는 시작이 있죠. STX의 이 대담한 베팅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이들이 어떤 과거를 딛고 지금 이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됐는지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STX, 이름만 들어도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한때는 정말 잘 나갔죠. 조선, 해운, 에너지를 아우르는 거대한 그룹이었습니다. 하지만 영광은 길지 않았습니다. 혹독한 구조조정을 거치면서 지금은 무역과 산업재를 다루는 상사로 그 명맥을 잇고 있죠. 그리고 특히 2023년 이 회사는 아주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데요. 바로 핵심 사업 중 하나였던 해운 부문을 떼어내는 겁니다.
이때 진행된 게 바로 인적 분할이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비유해드릴게요. 피자랑 아이스크림을 같이 팔던 맛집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되겠다 하면서 아예 피자 전문점과 아이스크림 전문점으로 가게를 둘로 딱 나누는 거예요. STX도 바로 이런 식으로 해운 물류 사업, 그러니까 지금의 STX 그린로지스를 완전히 분리시킨 거죠.
자, 그럼 해운 사업이라는 아주 큰 기둥 하나를 떼어낸 STX는 이제 뭘로 회사를 이끌어갈까요? 그 해답은 바로 안정과 모험이라는 서로 전혀 다른 두 개의 엔진에 있습니다.
STX의 사업 구조를 보면요. 정말 딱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한쪽에는 에너지나 원자재를 거래하는 전통적인 상사 사업이 있습니다. 안정적이긴 한데 성장은 좀 정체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사실 대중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그야말로 절대 강자로 통하는 기술 자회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PK밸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숫자 70% 이게 뭘까요? 이게 바로 STX의 미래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되는 숫자입니다.
바로 STX의 자회사 PK밸브가 만드는 LNG 선박용 초저온 밸브의 전 세계 시장 점유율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독보적인 기술력이죠. 아무나 쉽게 넘볼 수 없는 기술의 성벽을 쌓은 거예요. 이 PK밸브가 벌어들이는 안정적인 현금, 이게 바로 STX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셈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버팀목이 있었기에 STX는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볼 아주 거대한 모험, 즉 니켈 사업에 모든 것을 걸 수 있었던 겁니다.
네, 드디어 이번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STX는 과연 미래의 먹거리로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그들의 선택은 바로 2차 전지의 심장, 니켈이었습니다.
STX는요, 인도네시아에 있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니켈 광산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추정 매장량만 무려 2억 톤이 넘는다고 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바로 이 광산에서 나오는 니켈 전량에 대한 독점 판매권을 따냈다는 거죠. STX는 이 프로젝트 하나로만 연간 1억 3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1,750억 원 이상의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여기서 STX가 노리는 전략이 바로 value chain 통합입니다. 또 어려운 말이 나왔네요. 자, 아까처럼 쉽게 비유해볼까요? 사과파이 가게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냥 파이만 만들어서 파는 게 아니라 직접 사과 농사도 짓고 밀가루도 만들고 빵까지 다 굽는 거예요. 어때요? 원재료부터 최종 판매까지 모든 단계의 이익을 전부 다 가져갈 수 있겠죠? 바로 이걸 노리는 겁니다.
와, 계획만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 같죠? 하지만 STX의 현실에는 몇 가지 경고등이 번쩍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재무적인 현실을 아주 냉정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재무 상황을 한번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장밋빛 미래와는 좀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매출은 인적 분할의 영향으로 줄어든 이후에 좀처럼 회복이 안 되고 있고요. 더 심각한 건 수익성입니다. 3년 연속 영업손실 상태에 특히 2024년 순손실 규모는 500억 원을 넘어서면서 적자 폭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아마도 니켈 같은 신사업에 대한 투자가 본격화되면서 비용 부담이 커진 탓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계속된 손실은 고스란히 재무 건전성 악화로 이어졌습니다. 2022년에 209% 정도였던 부채 비율이 2023년 289%, 그리고 2024년에는 무려 386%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회사가 가진 자본보다 빚이 거의 4배 가까이 많다는 아주 위험한 신호입니다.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잘 와닿지 않으신다고요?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한 달 월급이 100만 원인데 갚아야 할 빚이 총 386만 원인 상황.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STX가 지금 바로 그런 아슬아슬한 재정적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STX는 거대한 잠재력과 치명적인 리스크라는 두 갈래 길 앞에 서 있습니다. 과연 어떤 미래를 맞이하게 될까요? STX의 미래는 정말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한 면은 대성공이죠. 니켈 사업이 계획대로만 된다면 STX는 단순 무역회사가 아니라 고성장 자원 전문 기업으로 완전히 탈바꿈하면서 극적인 turnaround를 이뤄낼 겁니다. 하지만 동전의 다른 면은 위기입니다. 만약 이 거대한 계획이 조금이라도 삐걱댄다면 지금도 감당하기 힘든 이 부채의 무게에 짓눌려서 생존 자체가 위협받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STX의 이 대담한 니켈 베팅은 궁극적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과 실패, 그 갈림길에 선 STX의 미래. 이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그 결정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